전에 알았던 제가 너무 기특해 죽겠어요. <laughs> 이걸 어떻게 알아서 이거를 하고 있는지 너무 기특한 거예요.
그러니까, 네네.
내가 이 기업의 가치를 알아봤더니 이 회사가 이렇게 급성장할 유일한 회사가 될 줄이야.
어, 어,
막 지금 너무 뿌듯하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앞으로 우리 PM이 세계 1위가 되지 말란 법이 없잖아요.
음, 음. 곧 될 것 같아요. 네네.
전 된다고 생각해서 이 회사에 있는 거거든요.
네네.
음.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우리가 해야 될 것?
네.
네.
산 좋아하세요? 산? 등산?
산.
등산? 등산 우리 어디 올라가려고 하더라도 저는 저 같은 사람은 등산을 할 때도 옷부터 사요. <laughs> 장비.
<laughs> 그쵸. 한국 사람 특히 장비 중요하잖아요.
네.
<laughs> 네.
뭐 이런 거 산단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어디에 갈지 검색을 해보겠죠?
예, 예.
그리고 어디 간다고, 만약 내가 한라산을 가겠다.
그렇죠. 어, 어, 어,
나 한라산 꼭대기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다.
어, 어.
이렇게 눈이 오면 장비 되게 많이 필요하고, 뭐 어떤 노하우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디에서 쉬었다가 갔다 하는 모든 그런 것들을 계획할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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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여기에서 저기 목적지까지 갈 건데 여기에서 지금 알아보고 있어요. 그쵸? 다들 여기서 알아보고 계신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에서 알아만 보고 안 가는 사람이 있어요.
음. 아, 그렇죠. 네.
지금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한 발짝도 딛지 않은 거예요.
네, 예. 그렇죠.
일단 제주도 가는 티켓 끊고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가야지.
그 근처에 숙소를 잡아서 다시 또 거기에서 어떻게 갈지, 언제가 날씨가 좋더라.
음. 하늘,
그럼 그날 올라갈 계획을 다 짜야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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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거 하나 없이 나는 저기 갈 거야. 난 챔피언 갈 거야.
음, 음.
말만 이렇게, 말만 하고 생각만 하면 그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생각만 하는 거죠. 예, 말만 하고 생각만 하고.
행동을 해야 돼요.
그렇죠. 맞아요.
우리가 산에 올라가면 행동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온라인에서 컨텐츠 강의를 해서 5개월 차 돼서 지금 성과가 막 나고 있고, 그리고 제가 하는 모든 것들이 성과가 나는 행동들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런 행동들을 꾸준히 하면 언젠가는 도착할 거라는 걸 알아서 꾸준히 가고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어느 정도의 봉우리까지 올라와 보니까 다른 더 높은 산이 올라가고 싶어졌어요.
음, 음. 음. 아까 50km에서 40km로 가고 싶다듯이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네, 그래서 거기에 올라와 보니까 다른 것들이 또 보이는 거예요.
음, 또 보이지. 예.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되게 줌을 하게 된 거는 저한테 되게 큰 기회예요.
음,
저는 이렇게 해서 제가 하고 있는 것들도 소개됐고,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고, 그러면서 말로만, 아, 나 유튜브 찍어야지.
음, 음, 음,
아, 나 유튜브 해야 돼, 해야 돼. 알고는 있었어요.
음,
왜냐하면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제 강의를 듣고 싶어 했었으니까 유튜브로밖에 확장을 할 수 없다는 걸 알았는데 그걸 계속 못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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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도 계획은 다 짜놨는데 출발을 못하고 가만히 서 있었던 거예요.
음, <laughs> 네, 네.
근데 이제는 유튜브라는 거를 다시 도전할 수 있게 됐고, 그리고 이제는 또 한 단계 올라가 볼 생각이에요.
음,
그렇게 제가 할 일들을 차근히 하면서 그리고 언젠가는 또 다른 목적지에 도달할 거고, 그리고 그 목적지에 한다고 해서 그게 또 끝이 아닐 거예요.
음, 음, 네. 그렇죠. 음, 음, 음,
우리 그룹장님이나 손현이 대표님 같은 경우에도 지금 꾸준히 뭔가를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하시잖아요.
음. 그렇죠.
여기에 있을 땐 잘 몰라요.
맞아요.
이만큼 올라와야 그 다음 시야가 보여요.
또 다른 게,
또 올라가야 또 다음 게 보이고 계속 무언가 보인단 말이에요.
또 다른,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아, 맞아. 나는 온라인을 해야 돼.
음, 음,
나는 뭘 해볼 거야. 이 올해는 뭘 해보겠다고 다짐을 했다면 그거를 꼭 행동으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음.
그래서 성과가 그 행동을 했을 때 났다면 그걸 꾸준히 하는 게 답이, 뭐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성과가 나는 거를 꾸준히 하는 게 답이에요.
맞습니다.
네.
그 우리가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뭐 아무리 좋은 것도 내가 해봐야지 되고, 말을 물가까지는 데리고 갈 수도 있지만 결국 먹는 건 말이 먹어야지 먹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머릿속으로 아 나도 부러워는 되게 하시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 회사가 정말 좋은 회사고 성장하는 거를 보면 되게 부러워들을 하시는데 그 부러우면 나도 거기에 시스템에.